오늘도 난 펜을 들고 코코.
자, 오늘은 합작 그림 같이 보고요. 코카인 서양괴담 합작. 와, 개쩌는 그림들을 봤어. 자, 빠르게 한번 볼게요. 와, 잘 그리셨다. 거울 앞에서 블러디메리라고 13번 외치면 피투성이 여자가 나타나 미래의 배우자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하도 불러서 피곤한 사후생활을 보내고 있는 메리양이에요. 아, 뭔가 괴담 플러스 작가의 상상력을 발휘했네. 좋아요. 행량님 너무 귀여워. 이런 것도 좋아. 아이들이 무서워하고 나도 무서워하는 부기맨, 벽장 속의 괴물과 침대 밑에 괴물. 아, 잠잘 때 무서워하는 괴물들 다 넣어놨네요. 너무 귀엽다. 눈물 흘리는 거야. 여잉님, 오, 여잉님 너무 잘생겼고 손 포즈도 되게 자연스럽게 먹는 것도 되게 우아하게 잘 그렸죠? 이거 직접 포즈를 취하신 건가요? 셔츠 같은 것도 자료를 너무 잘 활용을 하셨어요. 진짜 이거 봐봐. 리얼하게 이쁘게 잘했잖아요. 덩어리 느낌도 너무 잘 나고 얼굴도 너무 매력있다. 좋아요. 오, 그림 너무 좋다. 이번 그림 너무 좋아요. 할로윈 옷을 입은 뱀파이어를 그려보았어요. 손에 들고 있는 것은 포도 주스입니다. <laughs> 얘는 뭔가 사람을 안 죽일 것 같아. 옷도 하얀색이고 하니까 뭔가 비건 뱀파이어? 그런 느낌이다. 주스도 포도 주스로만 먹는 거 보니까 비건 뱀파이어네. 좋아요. 와, 까꾸님도 분위기 너무 음산하게 표현 잘했어. 손 잡고 있는 포즈도 되게 자연스럽죠? 그리고 눈에 초점 없는 것도 표현 너무 잘하셨고. 목 없는 수녀. 1800년대 캐나다의 뉴 브런즈윅 미치광이 살인마가 메리 수녀의 머리를 잘라 숲속 어딘가에 숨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머리는 발견되지 않았고 사건이 발생했다고 전해지는 미라미치 마을에 목 없는 수녀의 영혼이 자신의 목을 찾아 떠돈다고 합니다. 헐. <gasps> 와, 이거 진짜 완전 섬찟하다. 영화 포스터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무서움 많이 타신 분들 눈 감으세요. 이거 진짜 꿈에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완전 프로 중에서도 프로급의 퀄리티예요. 와, 임유님 낡은 첫 느낌 표현도 너무 잘했고 그림자를 되게 잘 사용하셨네. 아, 이거를 임유님의 스타일로. 좋아요. 백흥님, 어린이를 깨어내어 데려간다는 광대 괴담. 광대 분장을 한 범죄자들 때문에 더 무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와, 너무 잘생겼잖아. 너무 잘생겨서 무서움이 안 생기는. <laughs> 눈 표현 너무 잘했어. 안쪽에 있는 거랑 구조를 완전 정확하게 표현하셨네. 너무 잘하셨고요. 흐사다님, 와, 보름달이 뜨면 밤이면 늑대로 변하는 늑대인간. 하지만 뱀파이어 주인님께 목줄이 채워진 착한 댕댕이입니다. 오, 이런 관계도 너무 좋다. 늑대인간이 뱀파이어의 강아지라는 그런 느낌. 피부색 이런 갭 차이 같은 것도 너무 좋네. 물티슈님, 세상에 손 너무 잘 그렸어. 프랑켄슈타인이야? 대박. 자신이 프랑켄슈타인인 게 당황스러운 프랑켄슈타인 씨를 <laughs> 그려봤습니다. 오, 너무 잘생겼어. 이런 프랑켄슈타인이면은 안 무섭지. 여러분, 제 제자입니다. 잘하셨고요. 오, 비지님도 내 제자. 제 제자들 너무 잘하지 않나요, 여러분? 세상에, 얼굴 너무 이쁘다.
그 되게 어두우면서도 묘사들이 다 돼 있어. 하나도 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완전 골고루 너무 잘했죠? 동보드등님, 교차로 악마와 거래하면 소원하던 것을 이룰 수 있다. 하지만 지옥의 개가 영혼을 잡으러 올 것이다. 교차로 악마와 계약했단 소문이 돌았던 가수 로버트 존슨을 그려봤습니다. 뭔가 딱 토요 미스테리 같은 데 있잖아요. 그때 오프닝 같은 거에 이렇게 나올 것 같은 그런 표지다. 그쵸? 와, 이번 그림 너무 잘 그리셨다. 특히 블랙티님 손을 너무 잘 그리시네. 색감도 진짜 좋으시고요. 와, 좋은데요? 자주자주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그림 느는 실력을 보는 게 너무 재밌다. 진짜 다들 엄청 성장하고 계시네. 견우님, 아니 여기 프랑켄슈타인들은 왜 이렇게 잘생겼대 다들? <laughs> 절대 사람들한테 배척받을 것 같지 않아. 그냥 피부색이 좀 달라도 피부색이 다를 수 있지, 나는 그렇게 인종차별하는 사람 아니야 라고 할 것 같은, 그냥 상처 좀 있을 수 있지, 아이고 젊은 나이에 고생을 많이 했네, 막 그런 식으로 <laughs> 다 납득이 가는 외모죠. 잘하셨고요. 온도님, 우는 여인의 전설은 자신이 두 아이를 스스로 죽이고 울부짖는 우는 여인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저주에 걸린다는 전설입니다. 영화로도 나왔구나. 옷주름들을 다들 자료 참고를 잘하나봐. 너무 잘 그려 다들. 그쵸? 와, 토미님이 코미했다. 대박이네. 제발 나를 죽여주세요. <gasps> 멘트까지. 뱀파이어인데 죽고 싶어해. 뱀파이어가 영원 불멸이잖아요. 코미님은 코 표현이 참 매력있어. 제가 되게 선호하는 느낌이에요. 눈의 동공도 너무 매력있게 표현하시지만 뭐 이런 색감이나 브러쉬 터치 느낌도 너무 좋고요. 표정이 미쳤다. 와, 사하님, 혹시나 어두운 밤 서커스단을 만난다면 절대 가면 상인을 마주하지 마세요. 이거 이 가면 왠지 사람의 피부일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사람의 피부를 벗겨낸 느낌. 사람이 뭔가 공포에 질려있을 때 여기 안쪽에 살도 빨간색이야. 맞나봐 내 말이. 잘하셨고요. 와, 멍게님, 살인청부업자 뱀파이어. 헌혈팩을 되게 한탕 하고 나서 뭔가 음료수 마시듯이 이렇게 빨대 꽂아서 마시는 거 완전 멋을 아시네 이분. 어깨 살짝 이렇게 내려가지고 너무 멋있다. 와, 거장님 미쳤다 느낌. 와, 이거 눈 이런 표현도 그렇고 인어예요. 너무 매력있죠? 거장님은 또 눈 표현이 미쳤어. 이런 표현은 진짜 배우고 싶다. 물속에 있는 막 몽환적인 느낌도 좋고. 이거 뭐야? 빨갱팬님 여기 목소리 여기서 눈에 뭐가 들어갔어. 눈 뜨니까 손에 잡고 있었던 것도 소동 껍질이 아니고 해골이었어요. 물도 이미 사람을 잡아먹어서 핏물로 파도치고 있었고, 아, 얘네들로 환각을 일으키나 보다. 이런 불빛 같은 걸로. 표현 너무 잘하셨고요. 얄뽕님, 광대 가면을 쓴 살인마라는 설정으로 그려봤습니다. 와, 요 갭 차이가 너무 좋아. 요 탈에서는 되게 섬찟한 그런 느낌이다가 얼굴에선 되게 온화한, 뭔가 살인이랑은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막 이렇게 피 이렇게 튀겨 있으니까 되게 사이코패스 같은 느낌이 확 들죠. 빛 느낌도 이것도 그냥 빛이 아니고 뭔가 사람 죽이고 가로등 조명 같은 느낌이죠. 빛 표현 쓰신 게 좋아요. 와, 민물님, 내가 이거 언뜻 봤는데 와, 손 너무 잘 그렸다. 이거 완전 웹소각 아닌가요? 얼굴 미쳤네. 지금 얘 죽은 것 같아. 손을 보니까 지금 핏기도 없고 이게 딱 혈색에 따라서 죽었네 마네, 얘가 갖다 바친 것일 수도 있잖아요. 유혹에 당해가지고. 근데 이미 죽였어. 얘는 살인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애네. 눈 빨갛고 막 눈이 엄청 깊이가 장난 아니에요. 묘사한 것도 장난 아니고 세상에. 오, 찬찬님 그림체 너무 매력있다. 어떠한 이유로 현실 세계를 벗어날 경우 백룸이라는 공간에 도달하게 되는데 끝도 없이 펼쳐지는 베이지색 공간과 형광등으로 이루어진 곳에서 미지의 존재와 무한히 살아가야 한다. 찬찬님은 어떤 스타일로 그림을 그렸지? 바로 엄청 쉽게 쉽게 스케치하고 채색하고 디테일 올리고 빛 표현하고 끝. 와, 좋은데요? 모도님 저주 인형을 그려봤습니다. 모도님도 너무 잘했다. 이것도 포트폴리오로 쓰면 되겠다. 주름 표현도 너무 잘했고 모도님은 얼굴을 진짜 매력있게 잘 그리는 것 같아요. 아, 이 태엽의 질감 느낌도 너무 잘 냈어. 그렇지 않나요? 잘하셨고요. 망고망님, 오, 망고망님도 색감이 너무 이뻐. 블러디메리 블러디메리 블러디메리, 나를 괴롭히는 그 아이들을 죽여주세요. 거울 밖에서 손이 뛰쳐나왔어 지금. 대박. 얘 이미 지금 저주에 걸린 눈이야. 친구들이 죽음과 동시에 얘의 영혼은 뺏긴 그런 느낌. 그림체도 너무 독특한데? 자, 합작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었다. 콕바 안녕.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카콜라 한 손에 들고 보는 콕스님 방송.